안녕하세요. 시생활 도우미 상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근무를 하면서 환자분들이나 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안경 처방전을 보는 법에 대해 정말 짧고 쉽게 설명드리려 합니다. 평소 안경원이나 안과에 가서 시력검사 후 안경을 맞추기 위해 이런 식으로 생긴 처방전을 보거나 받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안경 도수를 처방해드리다 보면 자신의 눈 정보가 담긴 이 종이에 관심이 없거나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보통은 내 눈은 마이너스야 아니면 난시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기도 하고, 간단히 정리하면 일 점 영, 영 점 일이라고 말하는 것은 시력을 측정할 때 이렇게 생긴 시표에서 문자를 최대로 읽을 수 있는 수치를 나타낸 것이고, 마이너스는 근시를 가진 분들의 굴절력인 마이너스 부호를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spherical. 여기엔 근시 또는 원시의 굴절력 값이 들어갑니다. 근시라면 마이너스 부호가, 원시라면 플러스 부호가 쓰입니다. 근시와 원시가 없다면 plano, 정위라는 뜻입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눈이 좋다고 말을 하기도 하고요. 눈이 나쁠수록 굴절력의 값은 높아집니다. 표기 방식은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요. 보통 이런 걸 보고 내 시력은 마이너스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 실린더. 여기에는 난시의 값이 들어갑니다. 보통 부호는 마이너스가 많이 쓰이고 굴절력의 값이 높을수록 보이는 상이 많이 번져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표기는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 세 번째, axis. 이것은 난시의 축을 기재하는 칸입니다. 난시에는 방향성이 있고 영 도에서 백팔십 도 단위로 방향을 나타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난시는 구십 도 혹은 백팔십 도 방향에 근접해 있습니다. 난시의 축이 제대로 안경에 장입되어 있지 않다면 사물이 기울어 보인다거나 선명하지 않고 번져 보일 수 있습니다. 표기 방식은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요. 네 번째, 피디, Pupil Distance의 약자, 동공 사이의 거리를 말합니다. 보통 피디미터라는 장비나 펜라이트의 불빛에 반사되는 반사빛을 피디자로 측정을 합니다. 표기 방식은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 육십사 밀리미터면 내 눈, 동공 간의 거리는 육 점 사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다섯 번째, addition. 더해준다는 의미로 노안이나 조절이 부족한 분들에게 근거리나 중근거리를 선명하고 편안하게 볼 수 있게 도수를 기재하는 칸입니다.
표기 방식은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요. 쉽게 사십 세 이상의 연령의 경우 도수가 높을수록 노안의 정도가 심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경 처방전에 대해 알아보았고, 자신의 눈 정보가 담긴 처방전을 보고 근시인지 원시인지 난시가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해 편안한 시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